안녕하세요. 유니콘 빌더 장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됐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십니까? 새해가 되면 항상 어, 올해는 뭔가 작년하고 다르게 새로운 시도도 해보고 싶고 뭔가 성취를 해보고 싶은 새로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운동을 새롭게 시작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공부를 시작하거나 해서 어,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지만 한 달도 안 돼서 또 삶이 흐트러지고 다시 예전과 같은 생활이 반복되는 그런 경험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죠. 그러면서 역시 나는 해도 안 돼 하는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또 갖게 됩니다. 저도 과거에 마찬가지였는데요. 제가 자기 변혁을 본격적으로 하기 전에는 한 달 동안 일을 하면 삼십 일 중에서 한 십 일 정도만 일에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 시간에는 집중도 안 되고 뭔가 하는 듯 했지만 어떤 결과도 내지 못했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 달 동안 정말 열심히 일에 매진할 수 있고 정말 많은 성취를 이루고 있죠. 어떻게 해서 그렇게 바뀌게 됐을까요? 어, 지금 돌이켜보면 저의 삶의 변화가 시작됐던 것은 제가 꿈을 명확히 하고 비전을 설정했던 것에서 기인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전, 꿈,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죠. 많은 사람들이 꿈을 갖고 비전을 갖습니다. 그러나 막상 해보면 그걸 지속하지도 못하고 꿈을 쉽게 이루지 못하거든요. 포기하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계기가 되어서 제 삶에 큰 변화가 일어났고 어, 지금은 제 자신을 온전히 통제하면서 일에 몰입하고 비전을 이루어 나가는 노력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새해를 맞이하면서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인생의 삶의 비전을 설정하라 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새해를 비전에서 시작하라는 말씀입니다. 좀 뜬구름 잡는 그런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는데요. 이 비전은 우리 삶에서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목표와 같은 역할을 하죠. 우리의 삶의 방향을 설정해 줍니다. 그래서 내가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할지 목적지를 정하게 되고 그 방향으로 온전히 삶을 이끌어 줍니다. 그런 측면에서 비전은 대단히 인생에서 중요하고 삶의 변화를 위해서는 가장 먼저 시작해야 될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삼십 대 때 브라이언 트레이시라는 세계적인 동기부여 전문가가 쓴 절대 변하지 않는 여덟 가지 성공 원칙이라는 책을 구매하게 됐습니다. 삼십 대 초반에 당연히 자기개발에 관심이 많고 성공하고 싶잖아요. 그래서 저도 자기개발 서적도 많이 읽고 뭔가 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발전하고 성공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차에 우연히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이 책을 사게 된 것이죠.
그리고 책을 읽었습니다. 책 내용 중에서 저한테 와닿았던 것은 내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을 글로 적어보라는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내가 꿈꾸는 미래의 모습을 현재 시제로 마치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현재 시제로 적고 그것을 매일 반복해서 읽어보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상당히 흥미로운 내용이었죠. 그래서 그 책을 읽고 나서 한번 적어봤어요. 엠에스 워드를 열고 엠에스 워드에다가 적어봤습니다. 나의 꿈 해서 오 년 후에 우리 가족이 어떤 모습으로 생활하고 있을지를 적어봤습니다. 내가 살고 싶은 집의 모습, 그리고 우리 가족의 모습, 그리고 나는 사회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고 나는 사람들로부터 어떤 평가를 받고 있고 나의 재정적 수준은 어느 정도가 되어 있는지를 그냥 적어봤어요. 당시에는 제가 세상에 대한 경험도 없고 그래서 제가 그렸던 꿈의 모습은 아주 소박하고 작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 정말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의 아주 기분 좋은 내용들이었죠. 그래서 그걸 엠에스 워드로 적고 어, 그 다음부터 그 글을 읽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출근하면 그때 제가 믹스커피 먹었거든요. 믹스커피를 타서 자리에 앉아서 커피를 마실 거 아닙니까? 그럴 때 가장 먼저 했던 게 엠에스 워드를 열고 내가 적어놓은 어, 꿈의 모습. 저는 그걸 지금은 비전 선언문이라고 명명했습니다. 그 비전 선언문을 그냥 읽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제가 적어두었던 정말 내가 읽고 싶은 미래의 모습을 적어놓고 그걸 읽으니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현실은 별다른 변화가 없고 그냥 똑같은 일상이었는데 그 글을 읽을 때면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매일 반복해서 읽다 보니까 서서히 그 모습이, 그 미래의 모습이 저한테 익숙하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반복해서 읽으니까 그 미래의 모습이 점점 저의 것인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하고 제가 그 글이 낯설지 않게 여겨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매일 한 달 정도를 읽고 나니 제 내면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됐어요. 그 글에서 묘사한 저의 미래의 모습은 정말 풍요롭고 그리고 제가 만족하고 저희 가족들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인데 현재의 모습은 직장에서 정해진 월급을 받고 그냥 쳇바퀴처럼 큰 조직의 부품처럼 일하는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비전에서 보여주는 나의 모습과 현재의 모습의 갭을 느끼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면서 문제를 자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직장에서 계속 생활을 하다 보면 나는 절대 이 꿈을 이룰 수가 없겠구나. 언젠가는 직장을 그만두고 나 자신을 위해서 온전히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일을 하지 않으면 이 꿈을 이룰 수 없겠다라는 문제의식을 느끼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회사를 그만두고 내가 사회에서 독립적으로 일어서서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일을 찾기 시작했죠. 어, 처음에는 사업을 해볼까 하는 생각도 했지만 제가 사업 경험도 없고 자본도 없고 해서 사업을 하기에는 너무 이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선택, 선택했던 것이 세일즈였습니다. 사업을 하더라도 당시에는 이런 온라인 마케팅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세일즈가 필수였습니다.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세일즈 경험이 있어야 되고 세일즈를 통해서 사람을 이해할 수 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무자본으로 시작할 수 있는 세일즈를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이런 변화가 불과 육 개월 만에 일어났어요. 평범하게 아무런 문제의식을 못 느끼고 직장을 다니던 사람이 새로운 도전을 해야 되겠다는 문제의식을 갖게 되고 그걸 직접 행동으로 옮겨서 세일즈 일을 찾게 되었고, 그리고 저는 그해 십이월을 마지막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세일즈 세계에 뛰어들게 됩니다. 제 인생에 아주 중대한 변화였죠. 당시에 제가 다니던 회사에서는 원하지 않는 모습이었죠. 직원이 조직에 충성해서 열심히 회사를 위해서 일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각성해서 자신의 일을 하겠다고 회사를 그만두고 나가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저의 삶의 변화는 시작됐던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이후에 세일즈에서 크게 성공을 했고, 그리고 또 문제의식을 느끼게 돼요. 그래서 다시 사업의 세계로 뛰어들었고 지금과 같은 일을 하게 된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재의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를 새롭게 바꾸고 좀 더 나은 미래, 좀 더 풍요로운 삶을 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현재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을 절대 놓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변화시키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왜냐하면 현재는 위험이 없습니다. 위험이 있더라도 내가 그 위험이 어느 정도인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현재에 적응되어 있는 거죠. 그러나 새로운 미래는 가보지 않은 곳이고 여러 가지 예측되지 않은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도전보다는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에 머물러 있는데 더 안정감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현실을 바꾸지 않고 현실에 코를 박고 현실이 전부인 것처럼 이 현실 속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현실에 불만이 있고 현실을 벗어나고 싶지만 현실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계속 현실에 머물러 있게 되는 거죠. 지금 젊고 기회가 많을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점점 흘러서 나이를 먹고 내가 선택할 여지가 점점 줄어들 때, 그때는 현실의 문제를 인식을 하더라도 더 이상 변화를 추구할 수가 없게 됩니다. 저는 삼십 대 때 그걸 깨닫고 변화를 제 스스로 도모했습니다. 자, 이 모든 변화가 비전 선언문을 적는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그 책을 읽었겠지만 저처럼 비전 선언문을 작성하고 그것을 한 달 동안 꾸준히 읽었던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비전 선언문을 아침에 차를 마시면서 읽는 것 전혀 어렵지 않은 일이죠. 누구나 그냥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실제 행동으로 옮기고 그것을 꾸준하게 한 사람과 꾸준하게 하지 않은 사람과는 결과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것이죠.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여러분들이 삶을 변화시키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은 열정이 남아있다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비전 선언문을 한번 작성해 보십시오. 비전 선언문은 오 년 후든 십 년 후든 어떤 시점을 정해놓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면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고 싶은지를 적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미래의 모습을 적는 데 있어서 가장 장애가 되는 게 현실에서 내 스스로 느끼는 한계점들이에요. 나는 돈이 없고 그리고 직장 생활을 하고 있고 이런 모든 여건들을 고려하면 비전 선언문을 작성하는데 한계점을 느끼게 됩니다. 현실에 맞추어서 비전 선언문을 작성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어떤 제약 조건을 다 제거해버리고 내가 직장을 다니고 있는 걸 무시하고 그리고 돈 문제도 이미 다 해결이 돼서 내가 무엇이든 선택만 하면 할 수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하고 미래의 모습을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그 비전 선언문을 읽게 되면 정말 기분이 좋고 읽을 때마다 새로운 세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거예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면 나는 어떤 미래에 살고 싶은가를 생각하면서 비전 선언문을 마치 이미 다 이루어져서 그 미래가 현실이 된 것처럼 현재 시제로 적어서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에 이 비전 선언문만 여러분들이 작성을 했다고 해도 여러분의 미래는 크게 변화될 가능성이 높은 것입니다. 꼭 놓치지 말고 비전 선언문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비전 선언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번 멋지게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